야, 나와봐! 지금 학원 촬영 중이시잖아, 우리!
머리
근데 이거 봐.
아, 왜 자꾸 다 가?
가야 돼.
아, 수기야, 나와봐! 야, 우리 오줌 검사 언제 하냐?
오줌 겁나 이러네.
나린이!
아니, 이것들이 갈수록 어디 유치원이야? 자꾸 어디 어디 할 거야?
몇 쪽이라고?
15초. 그 다음에 위가 어떻게 아픈데?
따가워요.
따가워? 위염이구만. 너 밥 제때 안 먹지?
네.
매운 거 짠 거 좋아하고 떡볶이 좋아하고.
아니, 저 요즘 다이어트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위염이 생기지. 다이어트를 하긴 해야 되겠는데.
아니, 잠시만, 이게 뭐야. 1교시 끝. 드디어. 야, 우유랑 볼게, 나 미안.
알겠다. 그건 무슨 의미야?
코야.
저요?
응, 왜 놀래?
코야 집에 데려간다며.
아니, 그니까. 다른 학교에서 한 번도.
왜 코야 갔으면 좋겠어?
아니.
주미야, 이거 언제 짤 거야?
아니, 버리려고 했어.
며칠 전부터 봤어, 내가 여기서.
아, 혼내지 마.
버려, 쪼고.
버릴게.
전화해가지고 나보고 뭐라는 줄 알아? 근데 야, 너 농협이지. <laughs> 야, 집에서 유튜브 보고 있는데 야, 너 농협이지. 야, 너 농협이지. 이러는 거야. 내가 어, 나 농협인데 왜? <laughs> 왜 그러는 거야? 아, 미쳤나. 나 농협인데 왜? 이러고 했는데 아, 뭐, 나한테 뭘 보내겠대? 내가 나한테 보내라고 했는데 나 알겠어. 돈을 나한테 주고 자기한테 보내달라고 내가 아, 그래서 나 어디로 보내면 돼? 그랬더니 뭐지? 그냥 보내래. 그래서 내가 아니 누구한테 보내냐고 했더니 지한테 보내래. 그래서 내가 알겠어 이랬는데 돈이 14만 원이 들어온 거야. 근데 그러니까 앞자리 숫자가 바뀌는 거야, 통장. 그래가지고 고마워, 잘 쓸게. 또 거기서 마침내 그 톡뱅크를 들어갔는데 이게 그 로그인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기다리고 있었다가 내가 진짜 안 주는 줄 알고 아니 언제 보내는데 이러는 거야. 그래서 뭐라 했지 내가? 그래서 보내줬어.
내가 전화 끊고
어, 끝이야. <laughs> 잘못 보내면은 내가 좀 잘못 보낸 적이 많거든, 돈을. 잘못 보내면은 그 14만 원이 날아가는 거잖아. 이름을 확인하고 보내려고 봤는데 좋은 집 맞더라고. 응. 끝이야.
나 이거 받은 거 아니야?
마이크, 마스크 샀어.
아니야, 올려놔. 이거 유튜브.
왜? 근데 마스크 왜? 너 유튜브 해? 내가 구독할게. 알았지?
구독!
아!
아, 어제 감동대빵으로 케이크 받으러 갔는데 사람이 존나 많은 거야.
야,
그래서 가서 안녕하세요 했는데 갑자기 존나 자연스럽게 일하고 왔어. 추리닝만 입고 다녔는데 오랜만에 바지를 입으려고 꺼냈다? 근데 그게 진짜 제일 컸어.
근데 내가 봤을 때 우리 안 들어가도 우리 모를걸?
제일 큰 바지였어. 제일 큰 바지. 내가 살이 쪘을 때도 존나 내가 허리가 커서 벨트를 차고 다녔어. 근데 입는데 여기서부터 딱 맞는 거야.
근데 주민은
내가 바지를 진짜 크게 사가지고 존나 벨트를 해서 입거든? 살이 너무 많이 쪄서? 근데 그게 분명 진짜 사이즈가 존나 커서 근데 또 통을 했어. 근데 그게 이제는 여기까지 들어갔는데 못 움직여. 이게 진짜. 아, 근데 그 서울 가서 그 바지 사건 말해줄까?
잖아.
서울 가는 날에 아니 들어 내가 말해.
아니 근데 얘가
서울 가는 날에 내가 이제 아팠잖아. 아팠잖아. 아팠잖아.
왜 아파? 아프지 마!
아, 너 수업 안 들어서 모르지. 근데 내가 이제 차에서 옷을 갈아입는데 바지 툭 하고 터지는 소리가 들리는 거야. 왜 바지 속바지가 터진 거더라고. 아, 입었다? 근데 이게 잘 걸쳐가지고 이게 안 잡히는 거야. 근데 이게 그 자크가 터진 거야.
그래서 얘 이틀 동안 열고 다녔어.
서울 갈 때
계속 얘가 옷을 내가 사진 찍을 때 여기까지 그래도 보이잖아. 그러다 보니까 여기를
근데 이게 가는 바지가 흘러내리는 거야. 근데 저지 자꾸 이러고 화장실 들어갔다?
조주민 뭐해? 죽을래?
아니, 아니 분개를 선생님 11월 12일 해볼까요? 손이 너무 땡땡하다 우리.
나 동기에도 뭐라고 알려줬어?
우리 엄마가 내 손 보고 불어터진 오뎅 같다.
내가 이거 샀어. 어디다 써야 돼? 써야지.
어?
왜? 얼마에 샀어?
맞아? 29일. 어, 맞아. 어, 잠깐만. 차변이
알겠어? 알겠어.
정기예금.
왜?
정기.
알려주지 마.
알았어. 아니, 저한테 그래요.
<laughs> 야, 뒤에 설명을 해줘, 주미야.
아니, 맞냐고 물어봐서 맞다고 해준 거예요, 선생님.
아, 그래, 알았어. 알았어. <laughs> 알았어. 매출액수 어디서 해야 돼? 선생님 말했잖아. 문제 뒤에 있어.
아.
얘들아, 문제를 잘 봐야지. 야, 거래처 직원들한테 선물할 때 뭐야?
복리후생비.
아니, 거래처.
에? 접대비.
에!
아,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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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조심하자.
야, 근데 너무 무섭게 말하는 거 아니냐? <laughs> 신데렐라야, 뭐야. 신데렐라.
내가 봤을 때 이은지 방금까지 자. 이제 막 일어났을걸?
아, 오지 마세요.
아니? 물건 놓으러. 받을 거야?
민지 잘 잤어?
누가 나 만져! 이게 먹는 거 올려주세요, 그러면.
먹는 거 해봐요. 너무 맛있게 먹는 거 아니야?
주미띠 일로 와보띠.
왜?
직진띠. 짜라라란 짜는 착착 탁 자.
예.
썸네일, 썸네일.
안 보이는데?
근데 썸네일 어떻게 할 거야?
썸네일 너네 귀여운 걸로.
썸네일은 공주로 찍어야지.
너네 위주로 찍을 거야. 너네가 포즈 잡아 찍어줄게. 야, 근데 불 켜야 되지 않을까?
양치 않은 나영씨 and 은지씨. Wow. Wow. 와, 양치 않은 나영씨. 아니야. 양치. 와, 얼굴이 진짜. 와. 우리 자자자 우리.
어.
진짜 운동하는데?
아씨.
야, 너 모르면 빠져.
야, 서희주 2야.
미친니! 컴퓨터 비싼 걸로 알고 있는데.
근데? 어떡하냐?
야, 문자가.
야, 누가 방송 봐봐.
이거 원래 돼 있었다고 하면 어떨까?
안 되지.
그럼 100% 찾아.
뭐 하다가 했냐고 하면?
그니까 장난치다가 뭐 하다가 했다고 하면.
뭐?
일단 바로 맞춰. 아, 뭐, 머리 아파 진짜 미쳐.
뭐라고?
어떻게 말 맞춰?
아, 근데.
그거 중에 소화 잘 돼.
걸리면 그냥 우리 다 줬대.
마스크, 니네 뭐야? 뭔 일이야? 뭔 일이야? 뭔 일이야? 또 잘 됐다 니네. 이거 한 대가 100만 원 넘는 거 알지?
넘어질 뻔해서.
아, 넘어질 뻔해가지고 손으로 쳤어요.
우리 브이로그 만들었어?
어? 케이크. 케이크가 어쨌다고?
못하겠어요, 케이크. 우리 브이로그 만들었어?
아니.
하나, 둘. 나영아, 케이크 좀 한 번만 보여줘.
아니, 왜 카메라를 재는데. <laughs> 예.
야, 봐봐. 잘했어?
오, 우리 교회.
머리 뭐 뜯어.
봐봐, 이러고 해가지고.
교회 딱 말해. 누구랑 싸우고 왔어?
얘가 막.
아, 들켰다.
학교폭력 멈춰.
아. 일로 와봐.
이렇게 해서 머리가 뜯긴 거군요.
학교폭력 멈춰. 빨리. 학교폭력 멈춰.
여러분, 학교폭력 나쁜 겁니다. 근데 이거 목소리도 들어가니?
응.
당연하지.
주미야 또 때리지 마.
뭐?
너 때리지 마.
어?
너 왜 이쪽 손으로 꼬집어 자꾸.
아니, 난.
응, 꼬집혔어.
빨개졌잖아.
꼬집혔어.
얘들아, 1억이야?
개웃겨.
주미야, 나 너무 좋아한다. 그만 촬영해.
누가 누굴 좋아해?
다음에 화장할 때 찍어. 그때는 허락해줄게.
<laughs> 이미 나왔어.
맞아, 화장하고 나서 찍어, 임마.
<laughs> 뭔 사투리야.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구독과 구독과 좋아요.
좋아요.
아닌데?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싫어요 누르면은 저 울어요. 구독과 알람 설정까지. 끝.